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데바데에서 바이오 하자드랑 역대급 콜라보레이션을 했기 때문에 제가 바로 긴급히 달려와서 바이오 하자드의 빌런 네메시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제가 질 발렌타인하고 이제 레온 S 케네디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빌런 살인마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메시스 능력 포기네요. 네메시스는 처음부터 그의 세계의 전승 기술을 가지고 있다. 자, 첫 번째, 치명적인 추적자. 목표물을 추적하고 제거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희생제 시작 시 모든 생존자의 오라가 7초 동안 드러난다. 오호라. 히스테리. 기본 공격으로 생존자를 부상 상태에 빠지게 만들 때마다 부상 상태에 빠진 모든 생존자 20초 동안 인지불능 상태 효과에 빠지게 만든다. 히스테리는 30초마다 사용 가능하다. 세 번째, 폭발. NE 알파 기생체는 함정을 만드는 데 필요한 정보와 의식을 제공한다. 발전기를 발로 차면 발전기의 오라가 노랗게 표시된다. 기본 공격으로 생존자를 빈사 상태에 빠뜨리면 영향을 받는 모든 발전기에 폭발하여 진행 상황 6% 퇴보되며 이는 발전기의 오라가 사라진다. 발전기가 폭발할 때 발전기를 수리했던 모든 생존자는 비명을 지르며 12초 동안 불구화 상태 효과에 빠진다. 폭발은 30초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갖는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건 많이 나왔는데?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그지 깽깽이라서 하나만 <laughs> 해야 되는데 이 중에 뭘 하면 좋을까? 솔직히 이 치명적인 추적자도 괜찮긴 해. 7초 동안 그 시작 시 드러내는 그런 건데 이 초반에 한번 승부를 보겠다라는 거죠. 근데 다른 것들도 너무 좋아서 얘 혼자만 끼기에는 얘들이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어. 코카콜라? 오케이, 오케이. 세 개 다 코카콜라 하자. 갑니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폭발. 오케이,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아유, 우리 네메시스 이빨 시렵겠다. 이빨을 맨날 이 하고 다니네. 오, 좋아. 빠르게 잡히는데. 좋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팽민이, 매그 다 들어와. 오케이, let's get it. 건치사랑. 아, 좋지. 네메시스가 또 보니까 건치야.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어머니의 집. 붉은 숲. 아주 좋죠? 달려봅시다. <laughs> 자, 능력이 이 네메시스가 보니까 뭐 촉수를 어떻게 막 하던데. 자, 우리 매그가 보이죠?
목표를 포착했다.
촉수 일격 차지가 있네. 오, 근데 속도가 저쪽으로 왔다. 아, 저쪽으로 왔다. 이거 이동속도 빠른데? 야, 보인다. 애들 보이는데? 뭐지? 애들 보임. 애들 멀리 있는 애들 보임. 개신기. 어머, 클로데. 양쪽에 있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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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신기해. 오! <laughs> 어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핵펀치, 핵펀치, 원펀치, 쓰리강냉이. 어쩌! 와, 이거 주먹으로 싸우네. 이야. 야, 상남자 플레이야, 이거.
크크루 빙뽕.
누구냐? <clears throat> 너, 매그? 매그? 매그 뒤졌다니. 쟤 뭐하냐? 아, 좀비구나? 사람이 아니고 좀비였어. 아, 난 또 이상하다 했네. 좀비, 좀비. 일로와, 일로와, 매그 일로와. 아이, 클로데 일로와. 클로데 일로와, 죽방. 엉덩이 그냥 때려버리고. 클로데, 매그는 이따 손봐줘야겠어. 뭐 여기서는 이제 후레쉬 안 쓰겠지? 응, 두 번은 안 통해. 응, 끄져. 너 뒤졌어, 이제 매그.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제 네메시스를 하게 되면 이제 좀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디 갔냐? 일로와, 내 쫄따구들. 그래, 열심히 일해라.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냄새 나는데. 아, 이거 헷갈린다, 이거 좀비 때문에. 애들인 줄. 그치, 좀 보이면 좀 사기이긴 하지, 솔직히. 위에 돌리는 것 같은데. 돌린다, 위에 돌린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배짱 좋구만, 아주. 아주 배짱 좋아. 아주 배짱 좋아, 이거. 오케이, 살렸다 이거지? 이거 플레이가 완전, 뭐야, 이 캐릭터 내 스타일인데? 야, 너 때문에 신음소리 안 들린다, 애들. 이종, 여기에 어딨냐? 어딨냐? 이쪽 온 것 같은데. 저쪽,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딱 걸렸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두 개 돌아갔다 이거야? 근데 이거 사거리가 얼마나 되는 거야?
살, 려, 줘.
일로와, 일로와. 아우, 또 이제 나한테 불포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으짜! 으! 야! 개멋있어. 우리 아들 너무 멋있는데. 아들, 잘하고 있어. <laughs> 이누야샤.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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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니아 칼슨? Hello? 니아 칼슨? Excuse me? 니아 칼슨? 내 도끼에 되어! 범벅이 되어 죽어라. 묻었냐? 묻었어? 아야야야야야. 아, 범벅이 돼서 죽진 못했네. 이쪽으로 간 것 같은데. 아, 위에 올라갔나? 아닌데? 야, 위에 돌아간다. 위에 돌아간다. 누가 이렇게 몰래 몰래 돌리냐? 혼나. 보자. 슬슬 이제 발전기 견제할 때가 되는데. 야, 쫄따구들 일 좀 잘 좀 해라. 일을 안 하네. 저 위에 또 돌아. 얘 숨어서 막 돌리는 거 아니지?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이럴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놓칠 줄 알았지? 니아 칼슨? Excuse me? 니아 칼슨? 판자 있는데 어디 갔어? 니아 칼슨? 나 여기 있어. <laughs> 내 주먹은 빛보다 빠르지. One punch. 야, 쫄따구 거기서 일 잘해라. 심장 소리. 아, 좀비한테 맞았나 보다, 쟤. 아닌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마지막에 네 엔틴 팀한테 이제 제물로 이제 받쳐줘야 돼. 둥글게 둥글게? 어디야? 이쪽이야? 오케이.
아, 이게 걸리네.
Hello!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아, 까비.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아, 까비. 이게 사거리가 약간 조금 짧은 것 같은데 느낌이. 일로와, 일로와. 까꿍. 응, 죽방. 정신 못 차리네, 친구. 어서 오십시오. 또 와. 환자 또 내릴 거야? 응, 난 일로 갈 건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마지막이라서 약간 좀 발악을 하는데, 그래도 안 되지. 한 주먹거리니까. <laughs> 위 쳐다보고 바로. 그쵸? 두 번, 세 번? 세 번은 안 당해.
일로와. 야, 너 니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 넌 끝났어. 넌, 아, 일로와. 이거 약간 여기가 지옥존 같은데, 인성존 같은데 부셔주고. 니가 그렇게 잘해? 니가 그렇게 게임을 잘해? 야, 매그? 면담 좀 하자. 너 이제 플래시 거의 다 쓴 것 같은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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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Come here. 야, 내가 달리기 더 빠르다. 수고해라. 죽방! 까불지 말고. 야, 우리 아들 화났다, 야. 이쪽으로 갔나, 다시? 아닌데? 아, 야, 놓쳤다. 이게 가만 보면 이제 발자국이 헷갈림. 이쪽인가? 얘 냅두고 발전기 좀 견제 좀 하자. 저쪽 가자. 저 돌리고 있죠. 야! 처음 본다, 니. 응, 수고. 으쌰! 아, 좋았어. 이거 조금 돌렸는데? 이런 거는 굳이 별로 안 쳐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발전기 저기 끝에도 있다. 와, 이거 견제하기가 좀 힘든 구조인데? 여기는 안 돌렸고. 그럼 끝에? 여기? 좋았어. 아니, 안 좋았어. 없어. 야, 쫄병 스낵들 좀 일 좀 열심히 해봐. 오, 뭐야, 뭐야. 아, 저게 그거구나. 치료하는 그런 건가 보다. 아, 오케이. 백신 맞았다고? 신호 알려주네? 확인.
안녕하세요.
응, 그래도 죽방. 응, 백신 맞으면 다 나을 줄 알았지. 야, 사실 내 주먹이 바로 백신이야. 내가 너를 살려줄게. 또 다른 세계에서 내가 너를 살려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응, 잘 가고. 응, 핑민이. 어서 오고. 엔틴티님, 칭찬해주세요. 칭찬해주십시오. 1인분 추가요! 오케이. 발전기, 발전기. 보자, 보자. 발전기는 안 돌아가고, 안 돌리고 얘들 뭐하냐, 근데? 야, 멀리도 왔다. 어? 발전기를 못 찾는 건가? 저건 돌리겠지. 그치, 이건 돌리겠지. 너 일로와. 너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애 걸렸구만. 딱 걸렸구만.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애 걸렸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소리 들렸는데? 쟤 따라가는 것보다 저거를 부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돌아갔어. 아, 이거 퍽만 좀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긴 하다. 보자. 오, 잠깐만. 나 뭐 본 거 같아. 오, 나 뭐 본 거 같아. 귀신인가? 아, 팽민이 늘어정했다. 두 마리 있었는데 너가 더 좋아. 나는. 그 똥머리 내 스타일이야. 야, 안 넘어가고 뭐해. 또 조용히 넘어가는 또 뭐야. 너 능력 있잖아, 팽민아. 야, 이게 맞냐? 오른쪽에도 있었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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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출장 한번 부르신 분? 어깨 야무지게 안마해드려요. 나이스. 가자, 우쭈쭈. 좋은 곳으로 데려다 줄게. 저 밝은 곳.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밝은 곳. 알겠어. 아, 그래, 그래. 출구. 탈출구 앞으로. 여기다가 놔줄게. 그래, 그래, 그래. 자. <laughs> 발전기 빨리. 아, 돌아갈 것 같은데. 그 매그가 많이 돌렸던데. 잠깐만. 좀비네. 좀비 앞에 또 누가 있는 줄. 좀비 무빙만 보고 알 수는 또 있다? 좀비가 왜냐면 생존자 따라가거든요. 야야야, 놀라. 제일 맘에 안 드네. 또 걸렸어. 부시고. 후레쉬 안 쓰네? 후레쉬 다 썼나 보다? 어이. 후레쉬 다 썼나봐? 너도 별 수 없나봐? 너도 별 수 없는 인간인가 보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양갈래 머리 언니. 올라가는 거야? 일로와. 언니 일로와. 까비. 어디로 갔을까? 응, 여기 있고. 응, 여기 있고. 바로 출장 안마 대령. 일로와, 일로와. 내가 너는 잡고 간다. 너 이쪽이지? 응, 이쪽이지? 너 제일, 나 우주 끝까지 쫓아간다, 니. 이쪽이다. 이쪽, 안에. 바깥에. 이거는 포기. 발전기 찾으러 가자. 이러다 다 돌아가겠다. 어느 정도 많이 놀아줬어. 보자. 지금 끝에 돌아가겠다. 안 돼! 빨리 가! 끝에 돌아가겠는데?
일로와, 일로와. 니아 칼슨? 니아 칼슨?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아유, 뒤에 문이 없어, 여기. 어이씨, 문이 없네. 어디로 갔어? 일단 부셔. 일단 이거 부시고. 팽민이 사리고 다니나? 어, Hello. Excuse me. Hello. 여기 있었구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여기서 걸리면 아우지야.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laughs> 찰싹? 어디로 갔노? 아, 진짜. 날 가지고 놀아? 아, 이거 판자도 하나 더 있네. 아, 잡을까? 발전기를 견제할까? 애들이 약간 나 놀아주는 기분인가? 아니, 뭐지? 아, 약간 이거 놀림받는 기분인데. 아, 나이스! 판자 내리기 전에? 어? 이런. 오, 이거 뭐야? 잠깐만, 부셨어? 야, 부셨어? 그럼 내가 가야지. 그걸 실수해? 실수하면 내가 가야지. 바로 옆에 있는데. 응, 팽민이 걸렸어. 팽민이 끝났어. 판자를 넘어갔다. 그럼 이동 속도가 좀 빨라지겠지? 퍽 때문에. 아, 이거 퍽만 괜찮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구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있구만. 딱 걸렸어! 일로와! 일로와! <laughs> 너너너너 이럴 줄 알지. 그림자가 아니고 발자국이 거기서 끊겼어. 과연 그를 살려줄 것인가? 여기가 열린 건가? 그러네. 저기가 열린 거네. 잠깐만, 소리 나는데? 아닌가? 한 명 탈출했고. 팽민이 어딨어? 팽민이 없음. 내 인연. 모습을 보이거라. 얘 그냥 버티고 있냐?
백민아, where are you doing? 건너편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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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왔다, 왔다, 왔다. 있어, 있어, 있어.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저 있다. 있다, 있다, 나 봤어, 봤어. 나 봤어. 나 딱 봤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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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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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백민아! 어! 와! 어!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까비! 개구멍이 있었다니! <laughs> 이런. 야, 그래도 퍽 하나 들고 솔직히 2kill 정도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